이 문제를 보고 바로 어떻게 쓰자? 위에 쓴 것처럼 이렇게 한번 써보자. 자, 원가는 6,000원입니다. 6,000원. 6,000원. 자, 할인가는 50, 정가죠. 다음에. 정가는 50% 이익 붙이네. 그럼 6,000원 곱하기 1 플러스 요거 1 플러스 100분의 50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할인가 40% 할인했죠? 그죠? 그러면은 6,000원 곱하기 1 플러스 100분의 50, 그리고 또 곱하기 1, 이제 할인이죠. 마이너스 100분의 40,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써주시면 우리